전직 어떻게 하나요? <laughs> 일단 사찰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차를 모르시는.
만용.
일단 사제의 숲으로 한번 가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모르겠네요.
근데 이 사제숲이요. 맵에 어디 있는 거예요?
그거 히든 포탈이라고 하기도 못한데 그 사제의 숲에서 나오는 포탈 타보시면 압니다.
위치를 알아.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소아님. 망할 댁은?
석이님입니다. 일단 여기서 바로 되는 게 아닌가 보네요.
누구한테 가려지? 퀘스트.
하인즈한테 갔다 와야 되나? 아, 저기 또 있네요. 하인즈 가야 되네.
3차.
아, 3차 가야 되는구나. 네.
예. 오케이. 이거 보시면서 다른 분들 참고하시면 또 좋겠다.
다 저장되어 있으니까.
제가 하는 거 보고.
그쵸.
예. 예, 영상 편집도 해서 올릴게요, 그러면.
로베이라한테 가서,
저기, 그럼 장로의 관저로 가죠.
아, 그리고 테섭은 만용 그리프 쿨타임 1분으로 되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만용 그리프 구현을 해놨다는 건 이제
금방 된다는 거네요.
본섭에서도 보스가 또 추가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곧 바로 같이 추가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 말고도 레비아탄? 체라 30주년에.
그쵸. 걔도 이제 나와야죠. 진행하시죠. 네.
예, 아, 제가 물 좀 마셨어요. 예.
네.
오케이, 진행합니다.
다시 사제의 숲으로
빙결이 안 되는군요, 데섭에서.
인벤토리 사드시고.
오케이, 엘라스. 첫 번째 이야기. 용화 화산 깊은 곳에 사라진 마을. 그 준비가 된 말을 걸어주세요.
퀘스트 스크립트도 한번 볼까요?
스크립트요? 엘라스 산맥 용왕 화산 깊은 곳에 들어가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엘라스보다 더 깊은 마을이 하나 있다는 당신 아시나요? 석상과 화산을 숭배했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나무 제단 작품이네.
뭐 작품이잖아.
그들의 어리석음에 만든 재앙 바로 그때였습니다. 화산 깊은 곳에 있던 그 나무 사악한 작품의 나무였으니까요. 육체가 없던 작품의 나무는 마을 사람들이 세운 석상에 깃들어 부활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마을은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메이플 세계를 오랫동안 여행했으니 용암 화산 잠들어 있는 작품의 몬스터에 들어보셨겠죠. 첫 번째 진실은 여기까지. 두 번째 이야기 중심은 말 걸어주세요. 아우, 재밌다.
재밌네.
바닷속에 자라나는 돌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
아, 홀리코라스 이거.
이것도 재밌지.
바닷속 아쿠아리움에 가신 본 적 있나요? 협곡 위에 떠있는 신비로운 곳이랍니다. 아쿠아리움이 어떻게 떠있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심해 협곡 바닥에는 성장하는 도 홀리코라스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 자리에 있었는지 그 자리에 누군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해요. 홀리코라스는 바다를 정확하게 신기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 힘 때문에 아쿠아로드가 정화되고 아쿠아리움의 해저 협곡 위에 떠 있을 수 있는 거죠. 이 홀리코라스가 사라지게 된다면 바다는 어둠 속으로 물들고 말 거예요. 두 번째 진실 여기까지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멈춰버린 호수 루디브리오.
다음 루디브리엄? 재밌네.
리플이 재밌네요. 이 진짜 메이플 스토리를 하네요. 스토리를. <laughs> 드디어 사냥 기계가 아니라 진짜.
<laughs>
리플의 북쪽에 올라가면 숲보다 큰 호수가 있습니다. 루더스 호수, 시간이 멈춰버린 호수라고 하죠. 호수 위에는 까마득한 탑으로 받쳐지고 있는 루디브리엄 성이 존재하지요. 루디브리엄 성 한가운데 자리 잡은 거대한 시계탑. 성스러운 힘이 순수한 동심을 가진 채 살 수 있도록 루디브리엄 성을 지켜주기에 시간의 성은 멈춰버렸지요. 하지만 루디브리엄에 생긴 차원의 균열이 점점 켜지고 있습니다. 차원의 균열로 침입한 사악한 힘들이 루디브리엄 성을 변질시키고 있어요. 알리샤르와 파플라투스라는 차원의 침입자들의 힘이 점점 커지고 있듯이 먼 곳에 느껴집니다. 그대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건 그대도 알고 있을 걸 믿습니다. 4차 전쟁에 간다는 건 그만큼 책임이 필요한. 메이플 세계를 더 이해하고 영웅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이제 그대에게 4차 전쟁을 위한 마지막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말해봐주세요. 영웅의 자세. 마지막 과제 드리겠습니다. 영웅의 펜타곤과 영웅의 별 두 개를 모아오세요. 이 물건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대의 능력에 맡기겠습니다. 자신의 힘과 용기를 얻고 싶다면 만용과 그리플을 잡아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다르면 리플의 촌장 타타모에게 찾아가세요. 오케이.
또 찾아가는 게 그건가요? 비밀의 주.
어? 아, 사냥의 골짜기 여기였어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였구나. 여기 안 들어가져가지고. 안녕?
4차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때는.
뭐 죽겠다.
죽겠는데요? <laughs> 아니, 포션 안 사오셨나요?
포션 안 샀어요, 생각해보니까.
그거 이게 상자 있더라고요.
이게 상자 까면 되는구나. 아.
네. 천만매소 쓰시려고.
이 숲과 용들이 우리 하플링들을 항상 지켜요. 하플링들 숲 용들의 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생각했습니다. 다른 지역의 주문서 파는 상인들이 특별한 비밀 수레 주술서.
천만매소.
천만에서 그거가 거기가 아래죠? 에오스탑.
네.
음,
그것도 이제 고순도에 다 있더라고요.
오케이. 일단 물약 도사.
일단 물약 세팅부터 좀, 네.
예.
지금 죽동 테스트 하신 게 보니까 1스탯 마나 소모 4100, 데미지 28,000, 3킬.
정보가 지금 다 사람들이 보고자 하는 게 다 중구난방이라서 누군가 한 명이 좀 체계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성골방이요? 아, 이제 성골방 아크메이지방?
아, 그 이제 이게 다 어떤 걸 테스트하려는지가 목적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죽둥을 보고 있고, 어떤 사람은 스킬 하나씩 뜯어보고 있고 이러니까
역량을 역할 분담 하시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네, 분담 좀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저는 모든 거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볼 예정입니다.
저희 테스트 서버 하시는 여러분, 저희 역할 분담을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요? 성콜 불독.
일단 뭘 해야 될지부터 정해야 되기 때문에 차차 해봅시다, 일단.
일단 무얼 할지 차차 생각해보고
네,
정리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테스트를 하러 온 거기 때문에.
크게
음.
사냥터별 마력컷과 마나 소모, 그리고 경험치 효율, 그리고 뭐였지? 타 직업과의 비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마력컷 트라이는 계산기를 활용할 수가 있고, 일단 스킬 1레벨씩 찍으면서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스킬 정보 뽑아야 되고, 그다음에 마나 소모량은 당연히 같이 체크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경험치 효율하고 이제 그런 것도 체크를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터별로 경험치 효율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근데 어느 정도는 이게 저희가 처음에 추측했던 게 맞네요. 얘네들 약간
생각하고 있어. 생각보다 저희 멍청하잖아.
생각하고 있고 자기들 알아서 하니까 저희는 약간 테스터는 간담회 이런 건 형식상 하는 느낌이 강하네요.
그래도 얘긴 하죠. 우리 저도 저 아까 적은 거요.
얘기는 해야겠지만. 네.
일단 사실 테스트하고 좀 더 정리하고 공유하려 했는데 너무 생각보다 테스트 지금 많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지금 바로 공유 드렸어요.
네. 할 게 없어졌어요. 네.
그냥 피드백을. 이게 좀 왜냐면 듣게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비숍이 일단 너무 다르게 나왔잖아요, 지금.
그거부터가 너무 큰 변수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생각한 밸런스에 대해서 고려돼야 할 때 내용들은 그냥 지금 미리 공유 드렸고 테스트 보고 타직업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좀 정리해서 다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 제가 적은 거 긴 글 공유 드렸으니까 심심할 땐 보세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리자드 체라별로 적자를 최소화할 수 있는 사냥 스킬 레벨이 궁금합니다. 이거 저희가 실험해가지고 다 표로 만들 예정입니다. 적자를 최소화, 예,
일단 또한, 아, 말씀하세요.
예. 지금 어떤 최석진 님이 얘기해 주셨고, 지금 사실 저희가 주장하려는 내용은, 체라보다는 블리자드가 좀 아무래도 효율이 좋아야 된다라는 내용을 하려고 주장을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다 테스트 서버에서 경험을 하고 데이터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약간 첨언하자면 체라의 경우에는 마나 소모가 그냥 딱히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체라는 무조건 스킬 레벨이 높은 게 좋습니다.
물약. 아, 그렇죠. 스킬하는 무조건 스킬 레벨 좀 높아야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조금 지금 스킬, 그러니까 광역기 스킬이 너무 마나 소모가 높게 잡히다 보니까 지금 생각했던 아이디어가 빅뱅을 어떻게 활용하는 사냥법이 가능한 맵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빅뱅이요. 근데 너무 안 쓰는 스킬이어서 예.
그래서 빅뱅도 한번 네, 살려내 보도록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관련해서 조금 빅뱅을 활용할 방안을 달라는 건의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이거 4차전직을 해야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알겠습니다.
그렇 보니까.
그러면 전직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에오스타 44층
네. 자유시장은 나오셔야 이동이 되지 않나요?
갈 수 있습니다.
아, 되네요?
아직 잘 모르시는군요.
아, 아니, 자유시장에서 이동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는 에오스 스탑 44층으로 가면 미르겔이란 분이 있는데 이분에게 비밀의 주술서 이걸 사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타타모에게 돌아갑시다.
미나르수. 리플레가 있네요, 위에.
벌써 11시 반이네. 어머나.
오늘은 스킬만 일단 간단하게 써보는 정도로 할까요?
하고 왜 자야겠네요. 예. 너무 제가
주요 사냥터 이런데.
너무 늦게 시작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일단 레드와이번 쟤는 그대로일 것 같으니까 별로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저희 4차전직을, 아, 그걸, 그 사제 숲에 다시 가셔야 됩니다.
아, 아까 그랬어.
4차전직, 네,
가라고 했군요.
네. 4차전직 하고 난 다음에 저희 거기 한번 가보죠. 불타는 숲.
알겠습니다.
네.
그대의 영혼으로서 자질을 증명했습니다. 전지가 궁극의 마법사 되겠어? 어? 오. 아, 원래 만용하고 근데 그걸 잡아야 돼요? 그
원래 잡아야 합니다.
원래는 잡아야 되는데.
네, 스킵한 겁니다.
아, 그쵸. 그게 뭐 만용 왜 안 잡지? 그 싶어가지고.
그거 아까 주술서 써서 이미 스킵했잖아요. 천문매소면.
아, 아, 그럼 만용 잡거나 그 그리프를 잡거나 아니면 천만매소로 퉁치는 거군요.
스킬 포인트를 기여를 한번 해야 되나? 네네.
옛날도 그랬어요?
스킵 옛날에도 원래 그랬습니다. 이거 SP 지급이 안 된 것 같은데 초기화를 해야 되는 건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초기화 주문서 사셨나요?
네, 샀어요. 주문은 좀 부족하네요.
안 사신 것 같은데 SP를.